안녕하세요. 영 씨이오들의 꿈을 응원하는 코치 김진영 코치입니다. 오늘은 제 고객하고 새로운 시도를 해봤습니다. 아, 내가 몰랐던 나 자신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작성해 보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제 고객은 본인 스스로에 대해서 많은 탐구를 해낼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러한 것을 한번 요청해 봤습니다. 제 고객은 이렇게 하나하나 나열하시기 시작했어요. 저는요, 목표지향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는 것을 못 참는 사람입니다. 또 그와 유사한 것이긴 하지만 한가로움을 못 견뎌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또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취 여부와는 별개로 실천하는 사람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계획적인 사람이고 계획을 점검하는 사람이고 또 만족을 못 느끼는 사람입니다. 남들과 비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그 외에도 뭐 시간을 들이면 얼마든지 더 많이 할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지금까지 본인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작성했는데 이런 것을 종합해보면 고객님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요, 목표지향적이며 성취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강하게 말씀하셨어요. 자신감 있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본인을 목표지향적이며 성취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것은 내가 원하던 사람이고 내가 바라던 건데 그게 바로 스스로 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을 내 장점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계속 말씀해 보세요. 그랬더니 부족하다고 느끼며 더 메꾸려고, 메꾸려고 도전하며 만족하는 사람, 또 도전할 용기를 갖고 있음에 아, 만족합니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또 자만하지 않고 스스로를 정제하려고 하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라고도 얘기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 스스로가 여러 가지의 성공을 경험하고 있으면서 인생을 좀 더 길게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제 고객이 스스로를 이렇게 정의하고 또 스스로를 이렇게 다짐하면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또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고객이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자랑스럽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스스로를 정의하는 고객이 앞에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고객에게 말씀하시겠어요? 다음 시간에도 제 고객과의 새로운 코칭 세션의 결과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